자, 12의 제곱근을 a라고 하자. 15의 제곱근은 b라고 하자. 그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12의 제곱근은, 즉 a라는 수는 제곱해서 12가 되는 수를 의미하는 거지. 제곱해서 12가 되는 수. 그 다음에 b라는 애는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제곱해서 15가 되는 수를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우리한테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a제곱은 제곱해서 12가 되는 수를 제곱을 해보라는 거잖아. 그치? 얘를 제곱해보라고 했지. 그럼 제곱해서 12가 되는 수를 제곱하면 당연히 12 아니겠어? 그치? 그 다음에 b제곱은 제곱하면 15가 되는 수를 지금 제곱을 해보라는 소리야. 제곱해서 15 되는 수는 당연히 제곱하면 15가 되겠지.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면 27이기 때문에 그 값은 27이라고 우리가 계산해주면 돼.